안녕하세요, yomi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엽기 떡볶이랑 슈프림 치킨이에요. 이거는 슈프림 골드 치킨이라고 해서 하얀 가루가 이렇게 뿌려져 있더라고요. 이건 콜라고요. 떡볶이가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요. 소세지.
이 슈프림 치킨 제가 항상 시켜 먹을 때마다 두 마리 세트로 시켰거든요. 근데 한 마리 시켰는데 양이 두 마리랑 비슷한 것 같아요. 한 두 마리가 이것보다 조금 더 많아요. 가격이 이게 2만 원이고 두 마리 세트가 25,000원인가 그렇거든요. 그래서 그런가? 두 마리가 많은 게 아니었구나.
양배추.
짠! 잘 먹었습니다. 오늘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치킨과 떡볶이를 같이 먹어봤는데요. 이거 두 개 같이 먹는 거 잘 어울려요. 저는 원래 떡볶이를 먹을 때 오뎅은 별로 안 좋아하고 거의 떡만 골라 먹거든요. 제 친구 중에 오뎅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오뎅만 골라 먹고 저는 계속 떡만 먹어가지고 둘이 딱 먹으면은 잘 맞거든요. 아무튼 오늘 잘 먹었습니다. 너무 맛있었어요. 빠이빠이.